곡 만들고 행사하고 이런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 여기 개 자주 지나갔군요. 여기 여기 앞에 여기 예전 여자친구가 여기 살아가지고, 예. <laughs> 전전전 여자친구 정도가 살아가지고 여기 맨날 지나가는데 감회가 남다르네요. 예. 그녀가 혹시 여기 들릴까? 예. 어디 살았지? 저, 저쪽 살았는데, 저쪽? 저쪽에 살았는데, 아무튼 그런 동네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예, 여기 맨날 지나다녔어요. 예. 그리고 그런 사람입니다. 이게 헤어짐을 몇몇 몇 번 했고, 예, 성숙해져가지고 이런 노래를 부릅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거 원래 이게 프리스타일로 한 거예요. 지금 이거 멋인 척, 멋있는 척 하려고 이게 있길래 이렇게 해서 했, 했어요. 근데 어, 굉장히 짜지 않은 건데 잘 했어요, 저가. 저도 만족했어요, 저 하면서. 예. 아무튼 다시 말하면 저는 기리보이라고 이제 다음 곡을 하겠습니다.